주 초반부터 비 소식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내일도 우산은 필수 준비물입니다. 정오 무렵 서울 등 중부지방에서 비가 시작되겠고 경북 지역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강원 영서 지역에 최고 오십 밀리미터, 서울 등 그 밖의 중부 지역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. 영남 내륙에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. 대기가 워낙 불안정해서 비가 갑자기 많이 쏟아졌다가 그칠 수 있고요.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는 우박 가능성까지 있습니다. 각종 안전사고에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에는 전국이 이십 도 안팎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내륙에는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고요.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육 도, 광주 삼십 도, 대구 삼십이 도로 일부 남부 내륙 지역은 삼십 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겠습니다. 당분간 폭염 수준의 큰 더위는 없습니다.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에 비 소식이 있고요. 다음 주 중반부터는 제주와 남해안 지역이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